안녕하세요. 전기가오리 중등부 담당 유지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전기가오리 겨울방학 특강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3+1 국어 문법 특강입니다. 우리의 국어 문법은 단순 암기가 아니라 논술에 도움이 되는 바로 그 방법으로 짰어요. 우리는 그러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과정은 3번의 강의와 한 번의 종합 테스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 3+1이냐 라고 바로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는 이해, 암기, 적용을 통해서 바로 문법을 체화할 수 있게 만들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게 뭐가 좋냐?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 중학교 올라갈 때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뭐예요? 문법이죠. 영문법은 그렇게 하면서 국문법은 처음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문법의 기초를 공부하고요. 중등부 같은 경우에는 내신을 준비할 수 있겠죠. 내신은 우리가 차곡차곡 준비를 해야 안전하게 잘 볼 수 있으니까요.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중등부에서 배운 이론을 토대로 확장을 하고 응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등부까지 준비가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3+1인데요. 그럼 플러스 1은 뭐예요? 라고 물으시겠죠. 바로 논술입니다. 자, 논술 준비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서술과 논술의 차이점이 뭘까요? 서술은 물어본 그대로, 사실 그대로를 전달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뭐뭐는 뭐야 라고, 품사가 뭐야? 단어의 갈래야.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논술은 뭔가요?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주장을 하는 거죠. 이 차이를 알면 왜 문법 학습이 우리 논술과 연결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으로 기존의 문법 특강과 전기가오리의 문법 특강이 어떻게 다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큰 특징, 소수정예입니다. 6인 소수정예인데요. 이게 왜 중요해요? 라고 분명히 물어볼 거예요. 지금까지 국어 수업을 들었을 때 보통 어떻게 들으시나요? 자, 학생들은 일렬로 앉아있고요. 선생님이 lecture만 하죠. 계속 가르쳐 주기만 하죠. 그렇다면 이 학생이 이해를 했나? 아닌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몰라요. 그런데 전기가오리는 어떻게 하냐? 2시간 동안 우리 친구들과 같이 대화를 나누겠죠. 물론 lecture는 100% 들어갑니다. lecture가 100% 들어가고 이해했는지 암기했는지 체크하는 거죠. 종종 문제 풀이를 그 친구한테 시킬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어디를 놓치고 있는지까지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논술형 문법 특강이라는 점인데요. 전기가오리 독서 논술은 읽기를 시키고 그 다음에 토의를 하고 그 다음에 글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읽기를 하는 거 좋아요. 독해력 많이 상승되죠. 토의를 하면은 자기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표현을 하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뭐죠? 글을 쓰는 거죠. 하지만 이 글을 쓸 때 우리 선생님들이 첨삭을 해주는데요. 그때 개념어가 되게 많이 나와요.
자, 조사 사용이 어떻다, 관형사가 어떻다 라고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모르는 친구들은 당연히 첨삭할 때 조금 어려워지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문법 수업을 듣고 첨삭에 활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문법까지 익힐 수가 있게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요. 문법 특강을 들으면 친구들이 그때는 외워요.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정확히 3일만 지나도 까먹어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안 쓰니까. 안 쓰니까 까먹게 되는데 독서 논술까지 저희가 잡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면 우리는 문법까지 익히도록 계속 수업을 합니다. 그렇다면 친구들은 문법을 외우고 그 다음에 스스로 체화하게 만드는 거죠. 즉 까먹지 않게 저희가 잡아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업은 우리 전기가오리 독서 논술에서 활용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교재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이투스에서 나온 똑똑 중학국어 문법 기본편입니다. 기본편으로 꼭 사오셔야 돼요. 우리가 파트 1과 파트 2로 나뉘는데요. 파트 1에서는 말의 재료, 표현의 재료를 배웁니다. 이게 뭐냐? 말의 뼈대입니다. 자, 이 재료를 통해서 다 완성이 되니까요. 어휘, 품사, 문장, 성분을 배우는데요. 이거를 기억하지 못하면 어차피 국문법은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하는 친구들이 배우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등 고학년, 그리고 예비 중1, 그리고 해외에서 거주하는 학생들은 국문법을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까지 추천합니다. 이 과정에서 학습 목표는 기초 문장을 다지고 글쓰기 성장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1 표현의 재료반에서는요, 크게 세 가지를 배웁니다. 자, 첫 번째, 어휘의 체계와 양상에서는요, 자, 상하관계, 유의관계, 반의관계 같은 걸 배우는데 중1 때 나와요. 자, 중1 때 배우면 거의 내신 3문제 정도 나오고요. 자, 다음으로 품사인데요. 이거 품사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수행평가에서도 보통 보고요. 품사는 단어의 갈래입니다. 이것도 중1 때 나오지만 이거는 계속 계속 외워야 되는 거예요. 까먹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장 성분인데요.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면 문장 성분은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오지만 중3 때 배워요. 그 이유가 중3 때 짜임을 배우는데 문장 성분 없이 알아들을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왜 우리가 이걸 지금 배우냐? 자, 문장 성분이 뭘까요? 문장에서 역할입니다. 주어가 뭐야? 목적어가 뭐야? 라고 하는 건데 이 글에서 주어랑 목적어, 보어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배웁니다. 하지만 전혀 어렵지 않아요. 글을 체계적으로 인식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 순서를 잘 따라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파트 2는요, 표현의 규칙, 말의 체계반인데요. 자, 여기에서는 조금 더 확장하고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들을 배울 거예요. 자, 첫 번째, 국어의 역사와 규범.
이거 말이 조금 이거 뭘까요? 싶죠? 자, 이거는 한글 맞춤법과 표준 발음법을 배우는데요. 중2 때 나옵니다. 근데 이때가 가장 많이 틀리고 애들이 여기에서 국문법을 가장 많이 포기해요. 왜냐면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게 왜 이런 소리가 나는지도 이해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왜? 그냥 외우라고 하니까. 그냥 외우지 말고 우리 이해해서 외웁시다. 받침 소리 때문에 애들이 이걸 왜 이렇게 외워야 되는지도 힘들어 하는데요. 근데 이게 뭐랑 연결이 된다? 음운 변동과 연결이 된다. 자, 음운 변동은 뭐다? 고등부 거다. 하지만 자연스럽게 이어서 우리는 발음법에서 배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은 뭐냐? 문장 짜임이네요. 문장 짜임은 뭘 알아야 된다? 문장 성분 알아야 되죠. 자, 그래서 파트 1에서 한 겁니다. 문장 짜임은 뭐 혼문장, 겹문장, 이어진 문장, 안긴 문장 전부 많은데요. 자, 이건 왜 배우냐? 지아가 밥을 먹는다. 지아가 책을 읽는다. 지아가 어제 읽은 책이 재밌었다. 이렇게 복문을 쓰면서 조금 더 이야기가 풍성해지고 내용이 풍부해지잖아요. 이런 걸 배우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걸 쓰기 위해서 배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음운 체계네요. 자, 이거 아까 뭐랑 이어진다 그랬죠? 표준 발음법. 자, 그러니까 음운 체계는 왜 이렇게 소리가 나는지, 소리 나는 위치, 소리 나는 방법, 그리고 혀와 입술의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체계가 생기는지 배울 거예요. 자, 모음의 체계와 자음의 체계를 외우면 당연히 이 소리 때문에 이렇게 음운이 변화되는구나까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마지막 주차에는 전체 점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완벽하게 잘 이해했는지 저희가 점검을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3+1은 완벽하게 중등 문법을 차곡차곡 배워서 완성하는 방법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문법 특강은 단순히 시험 준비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2026년을 우리 새학기를 맞이할 때에 글쓰기, 토론, 표현까지 다 잡아보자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전기가오리 독서 논술에서는 문법까지 중요하게 여기게 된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시간표를 확인하시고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기가오리 독서 논술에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러면 수업 때 다시 만나요. 안녕!